예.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엑스 칼리버!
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말도 안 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적대적 저그와 조우함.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대장님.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재생 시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력을 치유하겠음.
예, 대장님. 계속하세요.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네. 예, 알았다고요.
레이저 천공기 가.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준비 완료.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시죠? 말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역에서 내가 왔다. 불 좀 질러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좀 질러볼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쪽에서 내가 왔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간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끝났네요, 대장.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무슨 일이죠? 예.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네. 예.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벨시르 원시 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내가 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무슨 일?
부속 건물 완성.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빠뿌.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알겠습니다, 사령관.
제가 무슨 말씀했는지 아시나요? 예? 가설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화면 잡혔습니다.
불지옥에서
탐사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전속력 태양보다 뜨거.
명령을 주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출동이다.
가동부가 준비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좋아. 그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좋습니다. 사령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후끈한데요, 대장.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해보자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저는 예리한 것 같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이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명령을 주십시오.
전투 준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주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어요.
출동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중 치료 진행 중.
해보자고요.
좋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사령관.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수신 중입니다, 본부.
병력을 치료하겠음.
출동이다. 문제 없어요. 해보자고요.
출동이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예, 예. 해보자고요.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